안녕하세요. 반응모아입니다. 드라마 당신의 맛은 지난 십이일 첫 방송을 시작으로 지상파와 플랫폼과 동시 공개를 통해서 빠르게 시청자층을 넓히고 있습니다. 당신의 맛은 글로벌 오티티 콘텐츠 순위 집계 사이트 플릭스 패트롤에 따르면 공개 직후인 지난 십삼일 기준 열세 개국에서 넷플릭스 일 위를 차지했고 이틀째인 십사일에는 무려 스물세 개국에서 정상을 기록했다. 넷플릭스 비영어 티비쇼 부문에서 일본을 포함한 스물세 개국에서 일 위를 차지했으며 일본 내에서도 탑 열 시리즈에 꾸준히 랭크되고 있습니다. 일본 네티즌들은 드라마 당신의 맛에 대해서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는지 각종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올라온 댓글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내용에 스포일러가 있을 수도 있으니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강하늘, 계속 로맨스에 나오길 기다렸어. 와글와글한 부분도 있지만 재미있고 좋아하는 느낌. 이거 나도 리아타이에서 보고 있어. 역시 서민적인 강하늘 좋지. 코미디와 멜로의 간이 좋아서 좋아. 사화의 끝이 예뻤다. 사화까지 감상 조금 그랑메종 도쿄의 착상을 얻은 느낌은 있지만 제대로 한국 드라마다운 마무리로 강하늘 씨다운 귀여운 로맨스? 역시 그에게 딱 맞는 사람으로서 라쿠텐 집안의 즐거운 인품인 역할이군요. 다행이다. 앞으로도 즐겁게 시청하겠습니다. 강하늘이 깜찍하고 고민시가 아무튼 순수한 메이크업이 너무너무 귀여워 이모딸이라고 부르기에는 너무 귀엽다. 템포도 좋고 재미있고 음식이 어쨌든 맛있을 것 같아요. 강하늘 씨는 처음 알게 된 배우인데 많은 작품에 나오는 분이시군요. 머리 스타일로 분위기가 많이 바뀌는 사람이네요. 기록, 시청 중 강하늘의 도련님 역할 엄청 신선한데 로코라서 그런지 어색하지 않은 점이 또 한울답고 좋다. 강하늘도 고민씨도 너무 좋아해서 케미만으로도 눈이 호강하는데 스토리도 재밌어. 극단적인 성격의 두 사람이 서로 양보하고 부족한 것을 채워나가는 모습이 아름다워서 가슴이 뭉클해진다. 강하늘이 싫은 놈일 리가 없다. 벌써 이 화부터 굉장히 좋은 사람. 근데 사람이 좋아? 이런 좋은 사람이 꼼수인 형과 경쟁할 수 있을까? 요리가 메인인 스토리 꽤 좋아. 보고만 있어도 즐거워. 고민씨 너무 귀엽다. 도련님 역은 머리 모양이 대충 칠삼분이구나. 한국 요리를 너무 좋아해서 솔직히 요리를 목적으로 보기 시작했는데 재미있지? 일 회 시작 오 분 정도부터 강하늘의 시식 장면. 흰색과 검은색 스푼의 안성재 셰프로 밖에 보이지 않아 웃었다. 아직 이 화지만 이건 재미있을지도. 너무 재밌어서 순식간에 다 본다. 강하늘 시작해 캐스트 전원 연기 잘하니까 안정적으로 봐. 앞으로의 전개 기대. 일 회부터 재미있고 기대돼. 강하늘을 이 드라마에서 처음 알게 됐는데 연기 너무 잘해. 강하늘이 도련님과 어울리지 않는다고 생각했다면 평소의 캐릭터인 하늘이어서 다행이었다. 코미디에 어울리는 조연들이라 재미있다. 강하늘이 좋아서 감상 조연 배우진이 호화롭고 템포도 빠르며 연기를 잘해서 즐길 수 있다. 고민시의 민수풍이 귀여운 것과 칼질을 잘한다.
여러가지로 전개가 너무 급해서 따라갈 수 없다. 강하늘도 고민시도 코미디에 익숙하지 않을 것 같아 잘하는데 아깝네. 고민시 양 귀여워. 강하늘 씨를 좋아해서 기대하고 있었어요. 강하늘과 고민시의 티키타카 케미가 맛깔스럽다. 전주 배경 너무 예쁘고 음식 장면 볼 때마다 배고픔. 강하늘 너무 멋져. 고민시의 요리하는 모습 너무 멋져. 한국 드라마는 이런 강한 여성 캐릭터가 좋아. 전주 음식 너무 맛있어 보여. 넷플릭스 드라마 덕분에 한국 요리 관심 생김. 템포 좋다. 강하늘 곱하기 쌓인 고민시는 이제 나에게 이득밖에 없다. 정말 좋아하는 두 명. 강하늘의 말은 아하하 다른 드라마에서도 자주 하는데 그거 좋아. 도련님 형제의 권력투쟁, 시정에 파묻힌 요리사와 맛집을 소재로 한 밥, 츤데레 점주와 도련님의 러브 코미디 한국 드라마 있어 인기 있는 스토리. 고민시 좋아하고 김신록, 강하늘, 이제 캐스트만으로도 기대돼. 방타이틀, 멈춰라. 강하늘 웃기다. 오랜만에 재미있는 드라마 역시 강하늘은 카멜레온 배우 브라보. 제일 화부터 너무 재밌어. 강하늘 좋죠. 이 두 사람의 로맨틱 코미디 케미가 기대돼. 정말 좋아하는 주연 두 명의 신작. 너무 기뻐. 대기업의 도련님 하늘은 싫은 녀석이 어울려서 즐겁고 시골의 천재 요리사 고민시애구 귀엽다. 일 화부터 재미있는 코미디여서 좋았다. 도련님 역 하늘이의 요리가 보기에 우선이라 웃긴다. 요리사 역의 민씨는 엄선된 요리로 정반대 민씨는 삼시세끼에서도 유능했다. 귀여운 두 사람의 러브콜에 앞으로 매주 기대가 됩니다 등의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당신의 맛이 가진 요리와 음식이라는 보편적인 소재에 한국적인 정서를 결합한 점, 그리고 전주를 배경으로 한 따뜻한 영상미와 감성적 접근이 글로벌 시청자들에게 통했고 최근 K-푸드 열기로 인해서 더욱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드라마 당신의 맛에 대한 일본 팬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